자, 우리 성경 전체적인 개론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창세기 1장부터 우리 한 11장까지 기본적인 생명의 노선을 걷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아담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속하시는가, 그 구속의 길을 볼 수 있다. 또 중요한 두 번째는 이제 우리는 아벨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열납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지를 그 길을 우리가 아벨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에노스 안에서 바로 우리가 연약함을 깊이 깨달을 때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는 길, 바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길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영적인 성장의 하나의 단계라고도 의미할 수 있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에녹입니다. 생명의 노선을 걸은 사람은 그 다음에 에녹인데, 에녹 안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사망을 이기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5장부터 보면 5장 21절부터 읽어보니까 에녹은 65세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이 에녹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은 무엇을 의미할까? 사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을 하나님을 이렇게 경홀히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기본적인 전제죠. 하나님을 우습게 보지 않고 경홀히 여기지 않고 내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심을 넘어서 나의 모든 것으로 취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이구나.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행한다는 것은, 아, 내가 하나님이 계시한 방법대로 하나님의 인도한 방법대로 주님을 따라하는 것이고, 그분과 우리가 신약 관점에서 보면 그분과 한영되어 그 한영된 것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게 참된 하나님과의 동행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을 지속적으로 하면 바로 우리 인류의 근본적인 문제, 사망, 죽음이 있습니다. 뭐 죄의 싹은 사망이니까. 아담 이후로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했기 때문에 그 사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바로 에녹을 통해서 우리가 사망을 이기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뭐 우리 에녹은 300년 이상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양 하나님 300년 이상 하나님과 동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동행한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고, 조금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이게 경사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있으면 이게 300년쯤 가면 어디다요? 쭉 올라가서 하늘을 닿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순간 하루하루를 계속 하나님과 순간순간 동행하면 결국 우리는 조금씩이라도 점점 좀 올라가서 결국 하늘에 닿을 겁니다. 그게 뭐예요? 사실 사망을 이기는 길이죠. 그래서 어쩌든지 야, 이 에녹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길이 바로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인 사망을 이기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줄 믿습니다. 아담부터 따져보면 이 에녹은 7대입니다. 7대 손. 그러니까 아까 3대 손 에노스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요함을 체험하는 길을 얻었지만 사실 7대 손에 가서 비로소 사망을 이는 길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한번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인류 중에서 첫 번째 휴거된 사람은 에녹입니다. 에녹. 휴거는 뭡니까? 바로 사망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가는 것을 말하는데, 어쩌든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가 365세대가 될 때 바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특별히 어떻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을까, 거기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이 안 나와요. 근데 이제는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자식을 낳는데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졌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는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므두셀라란 그 뜻이 그가 죽을 때 심판이 오리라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 그러니까 므두셀라 뭐예요? 그가 죽을 때 심판이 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시간적인 계산을 연대를 조사하다 보면 결국 그 후에 노아의 시대에 이제 노아의 홍수가 옵니다. 근데 노아의 홍수가 오는 그 해 므두셀라가 죽어요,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야, 이 에녹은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하나님 인도를 따라 살았기 때문에 언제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도 미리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계시해 줬으니까. 그래서 이 아들을 낳을 때 므두셀라, 그가 죽을 때 뭐요? 심판이 오리라. 그래서 노아의 홍수가 내린 그 해 므두셀라가 죽은 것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해 주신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에녹. 하나님과 동행을 통하여 죽음을 이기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할 때 에녹하면 우리가 그것을 기억을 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생명의 노선을 걸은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냐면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순서가 에녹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노아의 단계인데, 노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읽어보니까 6장 창세기 8절에서 9절에 보니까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기본적으로 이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그 앞에 뭐라고 써있냐면 8절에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입은 자가 돼야 우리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축복받은 사람들의 축복은 은혜를 받은 자, 은혜를 아는 자. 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구나. 내가 은혜를 입은 자구나. 그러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결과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 그런 축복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기본적으로 해서 그 동행의 원인은 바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압니다. 그런데 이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을 한 결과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냥 구원의 방주를 건축하라고 말합니다.
구원의 방주. 그래서 이제는 창세기 6장 13절부터 14절 읽어보니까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여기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그러니까 방주를 건축하게 되죠. 뭐 보통 그냥 고페르 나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잣나무입니다. 잣나무. 다른 성경 번역본은 잣나무라고 보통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고페르 나무는 잣나무로 너는 이제 방주를 건축하라. 그래서 그냥 이 세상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노아를 택하셔서 바로 그 가족을 구원의 방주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 그들을 구원시키는데, 사실 이 하나님께서 노아를 은혜를 있게 하고 동행케 하시고 구원의 방주를 건축하라는 근본적인 또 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시대가 끝나고 다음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노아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겁니다. 그 전에 타락한 모든 사람들이 결국 심판을 받죠, 물로. 그래서 이제 노아로부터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바로 이 마지막 시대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노아의 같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 땅에 심판이 임할 것이고 다시 그 다음에 새로운 시대, 우리가 말하는 천년 왕국이 이 땅에 다시 새로운 시대가 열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노아처럼 바로 하나님과 동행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원의 방주를 건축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돼요. 그래서 노아의 특징은 바로 동행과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를 건축을 넘어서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노아도 이기는 자였던 것처럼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모두도 이기는 자가 돼서 다음 시대를 이 땅으로 이끌어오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사람들입니다. 노아의 그 생활은 바로 그의 모든 모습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사실 노아가 살던 시대는요, 우리가 우리 시대하고 거의 비슷하죠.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형대로 창조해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람은 타락하죠. 그 타락이 점점 점점 깊어집니다.
지난번에도 우리 공부했죠. 뭐 아담의 타락, 첫 번째 타락이 있고, 두 번째는 사단이 이제 우리 육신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생각을, 내 관념과 내 생각을 따라 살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도 내 생각을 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연락되지 않으니까 이제 하나님을 버려버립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이제 세 번째 타락은 자기의 육체를 위해서 살게 돼요. 뭐 하나님이 없으니까 또 육체가 됐으니까 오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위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은 삽니다. 점점점 타락이 깊어져. 성경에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가 잘 알아요. 그 시대가 창세기 6장에 나오죠. 다시 한번 읽어보면 3절부터 4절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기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영이 사람과 함께하지 않은 것이다. 왜? 사람이 육신이, 이제 사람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오직 육체를 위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타락이 점점점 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뭐 타락한 천사와 사람의 관계로 인하여 아주 네피림 거인들이 태어나고 그들이 한때는 이 땅을 지배했던 그런 모습을 여기 설명을 쭉 합니다. 그래서 점점점 사람은 이 육체를 위해서 사는, 정욕을 위해서 사는 그런 모습이 심해집니다. 노아의 시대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5절부터 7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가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하심이라 하시니라. 사람의 타락이 점점점 깊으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그런 의도로 창조한 건 아니죠. 근데 사단의 미혹을 받고 사단과 하나가 되어 육체가 되므로 육체를 위해서 살고 오직 그런 짐승 같은 모습을 사니까 하나님이 결국 심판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시대도 세상 사람들 사실 다 이런 상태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 눈에 볼 때는 진짜 죄가 관영하고 오직 자기를 밖에 모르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는데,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다음 절이 바로 하나님이 한탄하셨는데 그 다음 뭐 8절에 뭐라 써요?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하고 진짜 볼 수 없는, 하나님 더 이상 볼 수 없는 소망이 없는 상태인데, 그런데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진짜 돌아가는 세상의 모습을 보면 진짜 소망이 진짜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살면 살수록 소망이 없음을 더 깊여. 그래서 야, 이 세상에 진짜 소망이 없구나. 뭐 월요일이죠? 화요일인가? 우리 그 터키 지진 난 그 사건 보면 뭐 거기에 실제로 이렇게 그 지진을 체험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뉴스를 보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을 느꼈다고 그들이 다 그렇게 고백해요. 그냥 아파트 모두 그냥 쭉 주저앉고 거기에 모든 가족이 그 매몰돼 있고 지금 뭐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걸 봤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임하지 않아서, 그리고 계속 그 여진도 있고 그런 지진이 점점 점점 많이 올해 예상된다. 그리고 사실 그 지역이 뭐랄까 터키가 있고 시리아, 북부 터키, 남부 그쪽인데 조금만 내려가면 뭐예요? 우리 이스라엘, 우리가 말. 근데 나중에 이제는 세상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 지구, 이 큰 예루살렘 중심으로 지진이 크게 세 갈래로 일어나갖고 모든 적그리스도와 그의 군대들이 멸망하는 그런 사건들이 예언되어 있는데, 그런 큰 지진이 앞으로 일어날 것을 준비시키는 그런 지역적이죠. 사실 우리가 미국의 지진이 나고 일본의 지진이 나고 대한민국 지진이 나는 건 그렇게 썩 그렇게 성경적으로 그렇게 썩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중동 지역의 지진이 많이 나는 것은 하나님의 예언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지금은 7.8이니까 앞으로는 8 정도 그런 지진이, 8이라는 지진은 아주 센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볼 수밖에 없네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그러나 노아는 야훼께 은혜를 입었더라. 바로 여러분과 제가 진짜 이 세상은 이렇게 관영하고 죄로 가득한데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입은 걸 진짜로 감사하고, 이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기 위해서 구원의 방주를 짓고 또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바로 생명의 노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그 허황된 것을 꿈꾸고 있죠. 그러나 이 세상은 다 이 멸망의 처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진짜 이 좁은 길이지만 이 생명의 길을 가는 처럼 아담처럼 또 우리가 아벨처럼 뭐요? 에노스처럼 에녹처럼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노아처럼 이러한 믿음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것 너무 소망 두지 말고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내가 자족하면서 내가 믿음으로 오직 이 생명의 노선을 걸어가리라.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승리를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명에 대한 기본적인 어떠한 생명의 노선의 길을 가는 게 창세기 바로 6장, 7장, 8장까지 쭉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결국 하나님은 이 모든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이 결국 다 실패를 하죠. 결국 그 다음에 노아의 시대에 새로운 시대를 열었지만 결국 노아의 시대가 시간이 지날 때 결국 바벨댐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인간의 최고의 타락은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반대하고 대적하고 사람만 높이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세상은 그러죠. 오직 하나님은 없고 인간을 높이는 시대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인간 정부라 그래요. 인간을 높이는 그런 시대. 이것이 하나님께는 큰 죄고 이 사단을 따르는 길이죠. 어쩌든지 이런 시대에 더 이상 소망이 없게 됐을 때 하나님은 이제 누굴 한 사람을 불러내셔요. 그 이야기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게 돼요. 그래서 우리들도 세상과 똑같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창세기에 쭉 흘러나옵니다. 이것이 이제는 성경의 주된 내용입니다. 내일 계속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하여 생명의 노선을 걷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도 아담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길을 보고 깨닫게 하시고 아벨의 안에서 하나님께 연락되는 삶을 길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요함을 체험하는 에노스의 길을 걸으며 결국 사망을 이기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갖게 도와주시고 이제 동행을 넘어 구원의 방주를 건축하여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오는 노아의 삶을 가게 하옵소서. 주여, 순간순간 이러한 말씀을 묵상하고 한 발 한 발 믿음의 생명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로부터 벗어나 참된 누림을 갖게 하옵소서.
에녹처럼 노아처럼 우리가 사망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는 사망의 모든 요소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은